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주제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바로 인내심이 필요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사람이 성공의 조건으로 재능, 환경, 운, 관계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인내심이란 단어는 조금은 진부하거나 덜 자극적으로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돌이켜보면 대부분의 성취는 아마 잘 버틴 사람일 겁니다. 즉, 인내심은 잘 버틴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다 안 풀릴 때도 버티고 다 때려치고 싶을 때도 그 자리에 끝까지 남은 사람. 생각보다 우리가 진짜 연습해야 할 건 인내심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인내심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계속 스스로 연습하고 훈련하고 실제로 써먹으면서 쌓아야 하는 능력이자 기술에 속한다는 겁니다. 이 고급 기술을 갖고 있어야 바로 성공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내심은 무엇을 높이느냐? 성공 확률을 기하급수적으로 아주 급상시킵니다. 재밌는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책 한 권을 끝까지 읽는 사람은 십 퍼센트 미만도 안 된다고 합니다. 운동을 한 달 이상 꾸준히 한 사람도 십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네요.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느냐? 우리가 상위권에 무엇이든지 상위권에 들 수 있는 것을 반증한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인내심 하나만 있어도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임들이 수두룩하게 널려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자에서도 똑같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삼 년, 이십삼 년까지 장기 보유자 수익률이 약 이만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그대로 갖고 있을 때는 이만 퍼센트지 구간별로 따졌을 때는 이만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포기, 인내심, 버티지 못한 사람은 결국 마이너스를 본 거죠. 이천십팔 년 폭락장에서도 손절한 투자자는 당연히 계속 마이너스였겠죠. 코인만 그럴까요? 주식도 마찬가지죠. 코인과 같은 장기 보유자 수익률은 아니더라도 결국 장기 보유 시 수익률은 항상 우상향이라는 거죠. 뭐 특정 테마주나 작전주, 첩주 같은 뭐 이런 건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자든 뭐든 버티는 사람은 버티는 사람은 결국 이깁니다. 이 사실 또한 전 국민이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말은 쉽고 행동으로 옮기기가 가장 어렵기 때문에 가장 고급 기술이라고 하는 겁니다. 때문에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나뉘는 가장 기초적인 갈림선일 겁니다. 아쉽게도 버티지 못한 사람은 기회였던 순간조차 피해처럼 남습니다.
예로 들어 팬데믹 초기 주식시장에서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이 빠졌던 적이 있죠. 삼성전자라는 주식도 사만 원대까지 막 내려가곤 했죠. 그리고 일 년 뒤에 바로 구만 원을 찍었습니다. 넘었어요. 그때 손절하지 않은 사람은 인생 최대의 수익 구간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또 손절한 사람은 그 순간순간 그 구간 구간마다 자기 자신의 자산이 피해를 받던 피해 시절이라고 기억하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기회는 종종 공포의 얼굴을 하고 오고 인내심이 없으면 그 순간은 트라우마가 되고 말죠. 인내심은 성공 경험을 반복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인내심이 강한 사람은 작은 성취라도 끝을 봅니다. 그리고 이 성취 경험이 또 다른 성취를 만드는 계속 반복해서 사이클을, 성공하는 사이클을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 경우는 어떨까요? 뭐 공부하다가 포기를 하면 나는 원래 안 되는 놈이라고 합니다. 운동하다가 멈춥니다. 꾸준히 못하죠. 그래서 나는 원래 꾸준한 걸 잘 못해. 창업했는데 잘 안 된다 싶어서 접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었네 등을 반복하는 사이클을, 부정적인 사이클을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반복되는 건 실패가 아니라 포기의 습관이라는 겁니다. 성공의 습관이냐 포기의 습관이냐는 바로 이 성공 경험이냐 실패 경험이냐를 어떻게 사이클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인내심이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영어 단어 오백 개를 외웠다 하면 어, 하면 된다라는 느낌이 들죠. 블로그 삼십 개 썼네 하면 이제는 좀 글을 쓰는 방식이 나아졌다라는 것을 체감하기 시작합니다. 어, 주식 삼 년 동안 장기 투자를 했더니 음, 역시 인내는 수익이다라는 것을 터득하게 되는 것이죠. 매일 삼십 분씩 거르지 않고 유산소 운동을 하니까 나 같은 뚱뚱한 사람도 매일 운동하니까 살이 빠지기는 하는구나 체감을 합니다. 이런 작은 반복은 자존감이 되고 자존감은 다시 인내의 원동력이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고요? 바로 결과를 맛보았으니까요. 인내를 통해서 해봤더니 그 후 체감되는 성공 루틴과 결과가 내 몸속에 하나씩 와닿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들은 한 번의 인내심을 만들어 더 큰 인내심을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큰 성공일수록 큰 인내심이 필요하니까요. 인내심 없는 사람은 기회가 와도 못 잡는다는 말 한 번씩 들어봤을 겁니다. 회사에서 차장 승진 기회가 왔는데 그 전에 퇴사를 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사업이 일 년 후 터질 조짐이 있었는데 그 전에 안 된다라고 해서 포기를 해버리죠. 일 년만 더 뛰어봤으면 프로팀에 입단할 수 있는 실력이었는데 그만 둬버린 선수들이 있죠. 기회는 오지만 인내가 없으면 그걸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어쩌면 정확히 말하면 기회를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사람에게만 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회는 어느 순간 절대 불쑥 나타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불쑥 나타나는 게 아니죠. 대부분 지속성과 시간이라는 문을 통과해야 마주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내심이 없이 중간에 내려버리면 기회는 항상 도착하기 오 분 전에 놓치는 열차가 돼버립니다. 공부, 투자, 인간관계, 직장생활, 운동, 창업, 어떤 분야든 기회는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의 몫이라는 점을 스스로 느끼실 수 있도록 우리는 매번 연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인내심은 감정관리 기술이기도 합니다. 인내심은 뭐든지 자기 멘탈 할 수 있는 기술에 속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내심을 단순히 억지로 참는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억지로 참는 힘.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인내는 자기 감정의 속도를 조절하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이런 감정과 싸워야 합니다. 지금 안 되면 끝이야. 이런 조급함. 다른 사람은 다 잘 나가는데 하면서 남들과 비교하고 이 일은 나랑 안 맞아라고 매번 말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죠. 이런 감정에 휘둘릴수록 인내심은 무너집니다. 결국 인내심은 멘탈 컨트롤이고 멘탈 컨트롤이 되는 사람만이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감정 때문에 포기를 합니다. 사실은 능력 때문이 아닌데 말이죠. 이것을 능력 때문에 포기한다라고 착각하기도 하는 게 문제가 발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하다가 멈추는 이유는 대개 이렇게 말하죠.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잘못한, 잘 못하는 일이 있었나 봐요. 열심히 했는데 성과가 없어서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유는 능력 부족이 아니라는 것이죠. 감정 폭주를 감당하지 못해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자신의 내면에 나오는 이 감정 폭주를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다이어트일 겁니다. 다이어트 마음 먹고 시작을 하죠. 식단 조절도 하고 퇴근 후 운동도 꾸준히 하기로 결심을 해봅니다. 일 일차는 뭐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의욕이 앞서고 이 일차 뭐 운동을 근육 운동을 했더니 근육통이 오고 배고프고 회식의 유혹을 뿌리칩니다. 삼 일차가 됐을 때는 친구의 치킨 인증샷이 날라오고 몸무게 변화가 없고 사 일차에 에이 먹고 그냥 하자. 점점 무너지는 거죠. 여기서 실패한 건 다이어트 계획이 아니죠. 조급함, 상실감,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감정에 무너진 겁니다. 다이어트에 실패한 게 아니라 감정의 파도에 휘둘리는데 실패했다라는 것이죠.
진짜 인내심은 그래서 버티는 근성이 아니라 계속 감정을 컨트롤하는 능력입니다. 조급함이 올라올 때 아직 때가 아니다라고 혼자 다독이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남들과 비교심이 올라올 때 나는 내 속도로 가는 중이다라고 계속 되새길 줄 알아야 됩니다. 자책이 밀려올 때는 지금 이 감정은 내가 실패해서가 아니라 당연한 통과 의례라는 인식도 가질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감정 조절 메커니즘이 없으면 무슨 일을 하든 어느 지점에서든 감정이 무너뜨립니다. 감정이 무너지죠. 그러니까 인내심이란 건 그냥 꾹 참고 있는 능력이 아니라 마음이 요동칠 때 그걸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느냐의 문제일 겁니다. 그리고 그건 재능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 일상의 훈련과 반복으로 만들어지는 기술이라는 거죠. 인내심은 의지력이 아닙니다. 시스템에서 옵니다. 인내심의 잘못된 접근 중에 하나가 나는 의지가 약해서 못 버텨요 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것을 더더욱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매일 한 시간씩 타이머 맞춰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그러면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운동도 친구랑 약속해서 나가는 구조를 만들어 보세요. 혼자 하기 힘들다면요. 투자도 어, 돈이 있으면 계속 쓰게 되니까 매달 자동이체로 꾸준히 사게 만드는 구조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의지가 없이도 그것을 꾸준히 가능케 하는 환경을 만든다라는 것이죠. 즉, 이런 시스템, 환경을 만들어 버리면 진짜 인내심이 있는 사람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인내는 단기 보상이 아닌 지연된 보상을 바라보는 힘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에서 인내심 관련하여 흥미로운 마시멜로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아이들 앞에 마시멜로를 하나씩 놓고 지금 먹지 않으면 나중에 두 개 줄게라고 했을 때 기다린 아이들과 기다리지 아니, 못한 아이들이 이십 년 후에는 성과 차이가 많이 났다라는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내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기다렸다고 해서 미래가 나아졌다는 의미가 아닐 겁니다. 미래를 상상할 수 있는 능력, 현재를 희생하는 감정 조절력, 기다림 속에서 스스로 동기부여하는 기술 등 이 모두를 훈련으로 키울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반드시 키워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인내는 단기 보상이 아니라 기다려서 먼 미래에 보상. 즉, 먼 미래라는 것은 이렇게 지연된 보상이죠. 이것을 바라볼 줄 아는 힘을 키우는 겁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사람만이 승자가 되는 것이죠. 월급과 주식의 차이를 예로 들어볼게요. 월급은 단기 보상입니다. 급여는 단기 보상이죠. 오늘 공부해도, 그러니까 월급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일하면 바로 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즉시 결과가 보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쉬워요. 반면 주식이나 창업은 지연 보상입니다. 오늘 공부해도 오늘 투자해도 오늘 노력해도 한참 뒤에 결과가 나오죠. 지연돼서 보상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도 뭐가 달라지나 싶어요 라는 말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런데 차이는 바로 여기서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보상이 없으면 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니까요. 즉각적인 거, 여기에서 좀 빠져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지연된 보상을 믿고 버틸 수 있는 사람만이, 버틸 수 있는 사람만이 인내심은 버티는 거다. 복리의 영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공부도 투자도 인간관계도 건강도, 건강도 모두 복리 게임입니다. 눈앞에 일만 원보다 일 년 뒤에 백만 원을 상상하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결국 더 큰 보상을 가져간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인내심은 인간관계에서도 가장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인내가 필요한 순간들이 많죠. 말이 안 통할 때, 상대가 배려하지 않을 때, 감정이 격해졌을 때, 내 방식과 상대의 방식이 다를 때, 이때 무너지는 사람은 결국 그 사람과의 인간관계를 끊습니다. 반대로 또 인간관계도 잘 참아낸, 버틴 사람은 신뢰를 얻기도 합니다. 신뢰는 결국 기회로 이어집니다. 특히 직장, 비즈니스 관계에서는 더더욱 그 힘을 발휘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심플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인간관계는 복잡 미묘한 기운이 좀 있죠. 단순히 그 사람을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의 문제로만 볼 게 아니라는 것이죠. 너무 얽히고 설킨 게 많습니다. 인간관계는. 성공한 사람들의 모든 공통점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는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성공하고 싶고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많은 인내심과 배려를 필요로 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도 인내, 인내심은 기술에 속한다는 겁니다. 이런 인내심의 기술이 있어야 인간관계에서도 신뢰 그리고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인내심은 부자 되는데도 꼭 필요하죠. 부자는 단기간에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투자를 십 년 이상 꾸준히 한 사람, 돈을 쓰지 않고 묵묵히 모은 사람, 유혹을 뿌리치고 계획을 지킨 사람 등 모두 부자도 모두 인내심을 기본 바탕으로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꾸준히 인내한 사람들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즉 그들이 해낸 모든 건 인내의 결과물이라는 것이죠. 실제 부자들의 공통점이 몇 개 있, 몇 개 있죠. 첫 번째, 유행에 휘둘리지 않죠. 그리고 시간과 복리의 힘을 항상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돈보단 꾸준한 돈을 소중히 여긴다는 말들을 종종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건 결국 돈 공부를 하는, 돈에 대한 경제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내라는 이런 학자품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절대 인내심 없이는 그들의 성공이 없었다는 것. 이것 또한 우리는 이해하고 배워야 할 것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인내심은 더 이상 선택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제는 성공하고 싶다면, 살아남고 싶다면 반드시 인내심은 연습해야 할 기술입니다. 아직 인내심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나, 느껴지시나요? 그럼 오늘부터 버티는 연습부터 하나하나씩 시작해 보십시오. 하루를 버티고 일주일을 버티고 한 달을 버티는 연습을 계속 반복해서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이미 다른 구십 퍼센트와는 다른 길을 걷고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해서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